그 최인혁 대표를 사실 그 이제 부문을 얘네가 네이버가 세 개로 이 회장 들어오면서 나눠서 새로 하겠다. 근데 이게 그 글로벌 사업을 그렇게 이 그 하나씩 맡아서 기존 해왔던 뭐 그 이제 동남아 이런 거 포함해서 중남미 맡고, 그다음에 최 CEO가 그 헬스케어랑 같이 좀 신시장 인도, 그다음에 뭐 스페인 이런 데를, 그래서 이게 만약에 그 기존에 있던 대표가 나가면 그 공백이 국내에서 자꾸 생기니까 뭐 최 CEO가 이게 서로서로 그 보완을 해주면서 해외 사업을 하려고 이제 그렇게 했다라는 이제 분석들도 있는데, 그러면 이 네이버가 어쨌든 글로벌 사업을 그렇게 그 어떻게 크게 보면은 대륙별로 나눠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다는 건데, 그리고 좀 이제 해외에서는 어쨌든 얘네의 그 걱정하는 이제 그 포인트가 너무 한국화된 시스템 아니냐라는 게 가장 큰 우려잖아요. 그래서 약간 B2B 사업 위주로 이제 하겠다 뭐 이런 전략인 것 같은데, 지금 얘네가 짜놓은 이런 글로벌 전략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네이버가 이제 항상 보면요, 의지는 좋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아주 재밌는 이제 뭐 일화가 있는데, 제가 이제 대학 동기 중에 뭐 저는 이제 서울대를 나왔습니다만 서울대 이제 경영학과 동기 중에 친구 중에 어떤 애가 있었냐면 이제 고3 때 얘도 이제 뭐 전교 이제 몇 등을 했죠. 그런데 책상 위에 뭐 이제 자기 슬로건을 써놓은 모양이에요. 목표는 원대하게, 실행은 간소하게. <laughs> 그러니까 그 학교 교장 선생님이 지나가다 그걸 보고 책상 위에 이렇게 딱 붙여놓으니까 얼굴 찾아보더니 자네 대학 갈 수 있겠나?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요. 그 친구가 조금 괴짜였는데 네이버가 그렇다고 봐요. 목표는 원대하게, 실행은 간소하게. 그래서 네이버가 뭐 대륙별로 쪼개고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저는 항상 안타깝게 네이버를 보고 있는 게 과연 그렇게 해가지고 결과가 뭡니까? 더구나 제가 이제 작년에 라인 매각을 제가 저지했던 게 그것 때문이었거든요. 라인을 헐값으로 매각할 경우는 네이버는 치명상을 입게 되는 거고, 어차피 소뱅으로 넘어갈 바에는 제대로 제값이라도 받는 게 맞는 거고, 그때 타이밍도 아니었고요. 일본 정부가 압력을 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라인을 빼버리면 도대체 네이버가 이 동남아, 그다음에 미국, 유럽, 뭐 남미 어떤 흔적이 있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B2B, B2C 다 좋아요. 다 좋은데 그다음에 뭐 B2C가 안 되니까 B2B 이야기는 왜 나오냐면 B2C가 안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아픔을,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네이버에 대해서 그냥 비판이라기보다도 저도 그 아픔을 느끼거든요. 왜냐하면 플랫폼이라는 게 글로벌로 못 나가면 골목대장이 되고, 골목대장이 된다는 것은 이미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랫폼 세계에서 국내 국외는 없어요. 글로벌 구분은. 자, 이런 상태에서 예를 들면 대륙별로 쪼개고 못 쪼개고 뭐 다 좋습니다. 근데 과연 실행할 만한 체력이 될까? 두 번째, 실행할 만한 무기를 가지고 있을까? 그러니까 네이버가 결국에는 검색이 구글과 다른 점은 뭐냐면 네이버는 DB가 과거에 정말 강한 자산이었어요. 근데 그 DB를 뭘로 만들었냐면 수작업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해외를 못 가는 겁니다. 해외로. 그러니까 어느 나라를 들어가든지 전부 예를 들면 네이버 지식인이 대표적인 거였어요. 그러니까 네이버 지식인 모델이 사실 어떤 거냐면요. 지금 우리가 냉정하게 양자를 비교해보면 오픈 AI 모델이에요. 근데 오픈 AI나 구글은 뭐냐면 자동화를 걔네들, 그러니까 미국의 플랫폼하고 한국 플랫폼하고 차이가 뭐냐면 카카오도 마찬가지인데 얘네들은 기계와 자동화를 시켜요. 항상 그걸 합니다. 그러니까 그게 뒷면으로 쭉 들어가 보면 포디즘의 생산 라인을 자동화시킨 거 똑같은 게 항상 들어있어요, 걔네들은. 그러니까 근데 우리는 뭐냐면 사람 손을 가지고 뭔가 역량을 축적하거나 자산을 축적하는 이게 항상 머릿속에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계와 자동화라는 개념 자체하고 항상 거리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에도 결국 오픈 AI가 가지고 있는 모델이 원류를 따지고 보면 네이버 지식인 모델이고, 근데 지식인은 사람이 하는 거거든요. 사람이 답변하고. 근데 그게 막대한 시간과 사람 인력이 들어가고 모든 국가에 들어갈 때 똑같은 작업을 해야 돼요. 그럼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네이버가 글로벌로 나갈 때 저는 이제 이해진 단장의 그런 도전과 열정에는 항상 감탄하고 존중하지만 과연 그동안에 제대로 된 그 전략과 실행력을 가졌던가, 그 다음에 과연 그동안에 어떤 대륙에서 어떤 글로벌 성과를 가졌었던가 라고 볼 때는 우리가 조금 회의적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은 굉장히 아까 결국에는 제가 이제 예로도 그런 겁니다. 목표는 원대하게, 실행은 소박하게, 소박한 게 아니라 실행은 지리멸렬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네이버가 잘못하면 현재 지금 AI 돌풍에 날아가 버릴 수도 있다 라는 위기의식을 가지고 뭐 대륙별로 쪼개거나 저는 그런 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집중해야 할 시장이 어디냐. 그러니까 경영이나 전략의 기본이거든요. 자꾸 이렇게 쪼개가지고 누구는 여기하고 뭐 누구 대표는 여기하고 뭐 최인혁 그 CIO는 여기하고 뭐 누구 대표는 여기하고 이건 아니고, 그러면 결국에는 시장을 이제 segmentation을 쪼갰을 때 뭐 예를 들면 지역별로 해서 B2B, B2C segmentation 쪼갰을 때 B2B에서 타겟팅해서 들어갈 때가 어디냐, 어떤 예를 들면 그 서비스로 들어갈 거냐, 이런 것들을 좀 하나라도 예시를 가지고 집중 공략을 해야지. 우리는 글로벌 다 하겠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요, 이제 라인도 잃어버린 판국에 우리는 그냥 그림만 그리고 또 그 뭐냐 그 이 좋은 그 이야기하고 미사여구로 이야기하고 또 끝낼 거예요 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막 이제 이런 것들을 잘 검증하려면 과거에 네이버가 했던 글로벌 전략들을 지금 시점에서 한 번쯤 이렇게 검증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제 바쁘니까 그런 걸 잘 안 하거든요. 근데 그런 점에서 이제 네이버에 일어났던 글로벌 전략은 뜻은 굉장히 우리가 높이 평가하지만 결국에 실행력과 무기가 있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죠.
그럼 어쨌든 얘네가 지금 이런 AI 관련해서 클로바를 엄청 밀고 있잖아요. 그 클로바, 그래서 안 그래도 그 이번에 무슨 주총 이럴 때도 최수연 대표한테 이 구글 대표가 그런 말을 했었나 봐요. 검색 엔진을 AI가 대체해버리는, 아까 말했다시피 AI에 그냥 물어보고 이제 그걸, 그래서 그 말을 그 구글 대표도 했는데 그거 관련해서 이제 그런 우려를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최수연 대표가 아직까지는 뭐 이렇게 그런 움직임은 없다. 자기들이 뭐 데이터 봤을 때 뭐 그런 식으로 답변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클로바를 뭐 이렇게 더 이렇게 보완해서 뭐 하겠다. 뭐 그리고 얘네가 어쨌든 내세우는 거는 그 뭐 콘텐츠가 여기에서 써놨듯이 뭐 그 다양한 콘텐츠가 있으니까 그거를 뭐 활용해서 하겠다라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좀 클로바나 이 애들이 이 밀고 있는 그 전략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구글 검색을 보면 이제 지금 네이버 검색과 좀 다른 건데요. 아마 써보셨으니까 잘 아실 거예요. 최근에 이제 그 오픈 AI가 나오면서 구글이 바뀐 게 뭐냐면 제일 상단에 AI 검색 결과가 나와요. 먼저. 그럼 우리는 습관적으로 제일 상단을 먼저 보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구글은 AI에 의한 결과를 일단 먼저 보여주고 그 밑에 디테일한 이제 이 내용들을 보여주는 이런 전략을 하는데, 네이버는 검색 결과를 보면 똑같아요. 그건 뭐냐면 아직도 우왕좌왕 헤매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최수연 대표가 그렇게 말을 하는 것은 네이버 경영자로서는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당연한. 저는 사실은 뭐 최수연 대표, 뭐 유튜브 보셔도 알겠지만 저는 최수연 대표에 대해서 지극히 부정적이고요. 경영자로서의 역량과 자질에 대해서 이제 최수연 대표 연임 지금 하고 있죠.
네, 28년까지.
이제 좀 정리할 때 좀 스스로 좀 먼저 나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좀 놀랬어요. 좀. 야, 조금, 야, 그러니까 이해진 의장이 한 번 더 하세요라고 해도 저는 이제 뭐 역량이 안 되니까 그만두겠습니다. 이게 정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연임이 된 걸 보고 저는 의외로 그 점이 놀랬고요. 그리고 그동안에 사실은 최수연 대표가 했던 업적이 뭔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네이버를 장악을 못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대관 업무를 했던 분은, 그러니까 그분의 일을 폄훼하는 게 아니고 그분들은 그분의 역량이 있어요. 근데 사업 역량은 달라요. 사업 역량은 정말 카카오도 네이버도 뭐 기라성 같은 영주들이, 뭐 장수들이 즐비하기 때문에 그들을 제어할 수 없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최수연 대표가 구글이, 그러니까 이 AI가 뭐 검색을 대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한 건 현재 상황에서 당연한 이야기를 한 거고요. 실상은 그렇지 않은 거예요. 기자님이나 저나 우리 검색 패턴을 두 사람만 비교해봐도 금방 아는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그럼 우리가 똑같은데 그럼 다른 사람 다를까요? 적어도 우리 같은 전문가들 집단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AI 검색을 먼저 하고 2등도 아니라니까요. 2등은 구글이고 3등이 네이버. 이건 네이버가 정말로 혀를 깨물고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 뭐 혀를 깨물고 이해진 의장이 정말 자폭을 해야 될 이런 상황인데, 왜냐하면 검색조차도 지금은 그런 어떤 네이버의 신뢰성이 떨어지고 있는, 그리고 안 써버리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어서 트래픽이 얼마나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미 코어 유저들 사이에서 이미 구글에서조차도 밀리고 있고 구글이 AI를 도입해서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데 자기들 안 하고 있고 이런 거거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네이버가 그동안에, 그러니까 우리가 또 이제 네이버의 AI 전략에 대해서 또는 카카오의 AI 전략에 대해서 비판할 수밖에 없는 건 뭐냐면 딥시크예요. 그 딥시크를 보면 역시 그 후발자의, 그러니까 중국 기업이라 해서 우리가 이제 뭐 좀 평가절하고 이게 아니고, 저는 보면 그걸 저도 써보고 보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딥시크가 뭐 정치적인 문제에 뭐 대답을 못 해요. 뭐가 어쩌고 정확도가 오픈 AI에 비해서 어쩌고 저쩌고, 이건 전혀 본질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본질은 뭐냐면 이 그들이 주장했듯이 이 중간 정도의 퍼포먼스의 GPU를 가지고도 오픈 AI의 대략 한 70% 80% 정도의 퍼포먼스를 낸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한 3분의 2 정도 퍼포먼스만 냈는데 그 중에서 파라미터를 어떤 거니까 다 쓸 필요가 없다는 걸 그들은 아주 너무나 간단한 원리를 보여준 거예요. 저는 뭐냐, 그게 콜럼버스 달걀이라고 생각해요. 왜 그런 생각을, 근데 이 카카오, 네이버나 카카오의 이 AI 쪽의 이 개발이나 이 엔진의 전략을 보면 계속 오픈 AI를 쫓아가는 이런 전략을, 똑같은 패턴을 쫓아가는 전략을 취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런 생각을 못 할까? 그러니까 반대로 이야기하면 중국 애들은 이 미국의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GPU 등등 또는 뭐 인력도 결국에는 뭐 오픈 AI 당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정말 제한된 사람과 돈과 그리고 GPU나 그런 성능을 가지고 결국에는 최적화시키려면 어떻게 할까를 고민했던 거고, 네이버는 어떻게 하면 오픈 AI처럼 우리도 저놈들을 퍼포먼스를 뛰어넘어서 어떻게 뭐 더 나은 예를 들면 정확도라든지 이런 쪽으로 갔다고 생각하는데, 저건 이건 잘못됐다고 보는 거예요. 저는 딥시크가 정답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더구나 딥시크는 오픈소스를 써버렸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기자님이나 저나 딥시크 다운로드 가능해요. 그래서 우리 AI를 만들 수 있어요. 그런 생각을 왜 안 할 수 있을까? 그러면 근본적으로 AI 전략에 있어서 네이버 AI 전략은 잘못된 거예요. 더구나 지금 AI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제 그 네이버의 뭐 클로바 X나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 의문을 가지고 있는 게 뭐냐면, 이미 이 기존에 나왔던 그 어떤 AI의 엔진을 가지고 기존의 네이버 서비스를 향상 업그레이드 시키는 용도로 이미 여러 가지 서비스가 나오거나 퍼포먼스가 좋아져야 돼요. 예를 들면 대표적인 게 검색이에요. 안 좋아지잖아요.
그럼 저희는 이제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 뭐 하고 계세요? 뭐 하고 있니 니들 도대체? 오픈 AI가 AI를 내가지고 세상에 충격을 준 지가 벌써 몇 년인데 도대체 그동안에 기존 서비스에 대해 접목하거나 기존 서비스를 업그레이드조차도 안 되면 이건 뭐니라고 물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하나는 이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하나는 일단은 그 미국의 오픈 AI 전략을 추종했던 자체는 대단히 잘못된 거다. 그 다음에 저는 그 AI의 승부는 결국 응용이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AI는 엔진의 승부는 이미 거의 다 끝났다고 봐요. 그나마 저는 네이버가 엔진을 가지고 있다는 것 자체는 또 굉장히 높이 평가해요. 이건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색 엔진 가지고 있듯이. 하지만 그걸 가지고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 결국에는 우리가 승부를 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결국 어떻게 응용할 것인가에 대한 걸 보여줘야 되거든요. 반대로 이야기하면 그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으면 글로벌 시장 가도 아무도 안 알아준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오픈 AI하고 어떤 차별화가 있으세요? 자, 그러면 이게 뭐 가볍게 뭐 예를 들면 전력 소모가 작나요? 지금 AI 할 때 막대한 전력 소모가 되거든요. 자, 전력 소모가 작나요? 파라미터가 작나요? 더 작은 파라미터로 할 수 있나? 이런 것들에 대한 답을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기존에 예를 들어서 각 그 제조업이나 각 어떤 IT가 들어있을 때 예를 들면 뭐 클로바 X를 붙였을 때 이게 성능이 좋아진다는 걸 증명해야 돼요. 자, 그걸 할 수 있냐고 저는 묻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하지 않으면 글로벌조차도 이건 아무 의미 없는 이야기다. 그래서 현재 네이버 전략에 대해서 그냥 딥시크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게 그걸 분석을 해봐야 되고, 그러니까 왜 그런 경로를 달리했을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딥시크들의 강점이란 건 뭐냐면 기존에 그러니까 기업 간 경쟁에서는요, 2등이 1등을 쫓아갈 때 1등 하는 방식 그대로 하면 영원히 2등이에요. 이걸 바이패스를 하거나 아니면 어쨌든 경로를 달리해서 들어가거나 방법을 달리하거나 이걸 해야 되거든요. 그걸 딥시크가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 세계에 저렇게 충격을 준 거죠. 그럼 그동안 네이버 뭐 하셨어요? 자, AI 개발자들은 뭐 하셨어요? 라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네이버가 자꾸 외부에 AI 한다고 자꾸 자랑질 많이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서비스로 입증을 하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아까 이번에 또 얘기한 지금 밀겠다 한 게 그 구글 그 맨 위에 AI가 이게 해주는 것처럼 얘네는 이제 실제로 그 네이버도 검색해보면 나오는데 금융기관이나 뭐 이런 기관들이랑 이제 그 연관을 지어서 이제 예를 들어 뭐 그 뭐 뭐 예를 들어 여권 발행 뭐 이런 거를 치면은 그런 공식 그 그런 자료가 가장 먼저 뜨게끔 뭐 실제로 뭐 의식하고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더 발전시켜서 하겠다라고 했는데 결국 이것도 구글을 따라가는 형태.
그렇게 돼버린 거죠.
음,
그리고 저는 AI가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사실 이제 오픈 AI의 이제 챗GPT를 보게 되면 말이 많아요. 이게 대표적인 게 거짓말 잘한다는 거.
그래서 저희 같은 학자들은 챗GPT 결과를 절대 믿지 않습니다. 특히 숫자들. 팩트도 믿지 않아요.
그리고 한 번씩 다르더라고요.
예. 예.
저도 기업 감사 보고서 이런 거 돌려보면.
다를 뿐만 아니고 거짓말도 해요. 없는 것도 좀 만들어요. 그러니까 질문자의 의도대로 답변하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없는 사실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이거는 그래서 저희는 만약에 그 논문을 잘못 쓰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래서 그 구글링을 하는 거예요. 구글링하고 다시 이제 네이버 검색하고 그러는데, 근데 이제 그런 치명적인 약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쓰냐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1차 검색으로서의 오픈AI가 가지고 있는 그게 많은 시간을 줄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 흐름을 일단 전체 어떤 뭐 여권 발급할 때 여권 발급 절차 한번 쫙 보여주잖아요. 그럼 일단 그것만 보면 이해가 되잖아요. 정확도는 두 번째. 여권 발급은 뭐 정확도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예를 들면 외교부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또는 뭐 동사무소 가서 어디 가면 됩니다. 또는 주민센터 가면 됩니다. 뭐 이런 거 하면 그럼 무슨 서류 가져가면 되지? 그러면 그게 쭉쭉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이제 이 챗GPT의 좋은 점은 그 URL이 막 이렇게 그려져 있잖아요. 거기 클릭하면 글로 들어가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결과를 보면서 그 필요하면 클릭해서 들어가거든요. 이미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정도는. 그리고 그 정도는 또 구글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또 다시 이제 전략의 기본적인 질문이 나올 수 있는 거예요. 뭐가 달라요? 자, 그러면 우리 같은 소비자가, 기자님이나 저 같은 전문가들이 또는 일반 소비자들이 예를 들면 세 개를 놓고 검색을 했을 때 과연 그러면 예를 들면 클로바X가 제시해준 그런 형태의 것들이 금융기관도 그렇고 그런 형태의 것들이 나왔을 때 차별성을 느끼나요? 그러니까 차별성이라는 것은 사용자나 소비자가 느끼는 유의미한 차별성이어야 돼요. 그걸 기업들은 헷갈리는 거예요. 자기들이, 그러니까 기업들 개발자들하고 이야기해보면 모두 지들이 다 잘났어요. 근데 일반 소비자 눈에는 똑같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의미 없어요. 이건 아무리 자기, 그러니까 모든 개발자들에게 이제 어떤 서비스에 대해서 검색 엔진, 심지어 다음 이런 개발자 보러 자기들이 낫대요. 그런데 자, 그럼 오늘 다음 쓰나요? 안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어떤 것들을 볼 때 가장 의미 있는, 그러니까 의미 있는 차별화가 과연 가능할까요? 그다음에 이 서비스에 대해서 소비자가 아, 이거 정말 정말 편리하고 유용하네라고 인정해 줄까요? 라는 관점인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볼 때 네이버가 어느 순간에 이 사용자나 소비자의 관점에서 많이 멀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제가 몇 년 전부터 네이버 검색이 검색 품질이 떨어지기 시작했다고 느끼는 게 있었는데, 그게 이제 공교롭게도 뭐하고 똑같냐면 이커머스에 집중하는 시점하고 또 비슷해요. 근데 그런 걸 볼 때 과연 그렇다면 지금 시점에서 그들이 이 소비자들의 그런 어떤 우리 같은 이런 감각이나 우리 같은 느끼는 것들을 그들이 과연 이해를 하고 있을까? 또는 그걸 진정성 있게 그걸 정말 고민하고 있을까? 라는 점이고, 아마 이해진 회장이 아까 이제 돌아오는 말씀을 하셨는데 이해진 회장 머리 깨질 겁니다. 네이버는 이미 관료화된 하나의 제국이에요.
대기업 병에 아마 내부 상당 부분 대기업 병에 걸렸을걸요? 말해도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니까 이해진 회장이 결국에는 이제 최수연 대표가 이거 조직 장악이 안 되고 그 답답함에 왔을 거라고 느끼는데, 본인 와도 이제는 그러니까 그 공백이 7, 8년의 공백이 결코 작지 않아요. 이미 자기하고 관계없는, 예를 들면 이해진 회장을 본 적이 없는 신입사원이 아니죠. 사원이 얼마나 많겠어요. 본 적도 없고 실제로 뭐 사내 방송에서 이렇게 메시지를 들은 바도 없고, 이러면 벌써 7, 8년인데 그럼 다시 와서 그걸 정비하는 게 과연 그거 쉽지 않아요. 그런 점에서 볼 때 특히 AI 쪽에 있어서도 의미 있는 그런 결과물을 좀 보여줘야 된다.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야, 역시 네이버는 AI를 붙였다는데 검색도 달라졌고, 그다음에 뭐 이커머스도 달라졌고, 예를 들어서 뭐 블로그도 달라졌고, 뭐 이런 게 뭐 예를 들면 블로그 같은 경우는 AI 있으면 어마어마한 컨텐츠를 생산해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그렇고 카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근데 지금 똑같잖아요. 블로그를 여전히 제가 만들어서 올려야 되고, 제가 다 음성 이렇게 텍스트화해서 다 올려야 되고, 사진 다 올려야 되고, 똑같아요.